시 읽는 남자 유튜브 히프노스입니다. 비가 와도 젖은 자는 오규원. 강가에서 그대와 나는 비를 멈출 수 없어 대신 추녀 밑에 멈추었었다. 그 후 그 자리에 머물고 싶어 다시 한번 멈추었었다. 비가 온다. 비가 와도 강은 젖지 않는다. 오늘도 나를 젖게 해놓고 내 안에서 그대 안으로 젖지 않고 옮겨가는 시간은 우리가 떠난 뒤에는 비 사이로 혼자 들판을 가리라. 혼자 가리라. 강물은 흘러가면서 이 여름을 언덕 위로 부채질해 보낸다. 날려가다가 언덕 나무에 걸린 여름의 옷 한 자락도 잠시만 머문다. 고기들은 강을 거슬러 올라 하늘이 닿는 지점에서 일단 멈춘다. 나무, 사랑, 짐승 이런 이름 속에 얼마 쉰 뒤 스스로 그 이름이 되어 강을 떠난다. 비가 온다. 비가 와도 젖은 자는 다시 젖지 않는다. 살아있는 것은 흔들리면서. 오규원. 살아있는 것은 흔들리면서 튼튼한 줄기를 얻고 잎은 흔들려서 스스로 살아있는 몸인 것을 증명한다. 바람은 오늘도 분다. 수만의 잎은 제각기 몸을 엮는 하루를 가누고 들판의 슬픔 하나, 들판의 고독 하나, 들판의 고통 하나도 다른 곳에서 바람에 쓸리며 자기를 헤집고 있다. 피하지 마라. 빈들에 가서 깨닫는 그것. 우리는 늘 흔들리고 있음을. 빈 자리가 필요하다. 오규원. 빈자리도 빈자리가 드나들 빈자리가 필요하다. 질서도 문화도 질서와 문화가 드나들 질서와 문화의 빈자리가 필요하다.
지식도 지식이 드나들 지식의 빈자리가 필요하고 나도 내가 드나들 나의 빈자리가 필요하다. 친구들이여, 내가 드나들 자리가 없으면 나의 빈자리라도 드나들 빈자리가 어디 한 구석 필요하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편안한 밤 되시고 안녕히 주무세요. 나중에 봐요.